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매일같이 목욕을 해왔는데 그게 정말 나에게 좋은 일일까? 젊을 때는 땀도 많이 나고 활동도 많으니까 매일 씻는 게 당연하게 느껴졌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도 마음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70세를 넘기고 나면 우리가 익숙하게 해오던 생활 습관이 오히려 건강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당연하게 여겼던 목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매일 목욕하는 게 꼭 필요한 걸까? 피부는 괜찮을까? 혹시 나도 모르게 피곤함이나 위험을 키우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영상에선 70세 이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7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목욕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신 후에는 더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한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삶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 삶의 교훈쇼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종모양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일 목욕하는 습관, 오히려 피부를 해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깨끗하게 살려면 매일 씻어야 한다. 특히 어르신 세대는 청결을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샤워하거나 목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매일 씻기라는 습관이 70세가 넘은 이후부터는 오히려 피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람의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꽤 큰 변화를 겪습니다. 첫째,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가 얇아지고, 둘째, 탄력을 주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성분의 생성도 줄어듭니다. 셋째, 예전엔 씻고 나도 윤기 돌던 그 피부에 윤기를 주던 피지선과 땀샘의 기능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피부는 쉽게 건조해지고 외부 자극에 약해지며 얇고 약한 상태가 되어버리죠. 이런 상태에서 매일같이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거나 강한 비누로 문질러 씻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피부를 보호해주는 마지막 남은 기름 피지마저 씻겨나가고 피부는 마치 거칠어진 논바닥처럼 갈라지고 따갑고 간지럽고 나중에는 건조증이라는 피부 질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심하면 피부가 찢어지고 피가 나거나 세균이 들어와 염증이 생기기도 하죠. 이게 단순히 불편한 걸 넘어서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가려움 때문에 잠을 설치거나 옷을 입을 때마다 피부가 아파서 괴로워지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피부가 벗겨질까봐 외출도 꺼리게 됩니다.
무엇보다 씻는 게 체력적으로도 부담인데 거기다 피부까지 망가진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요? 게다가 뜨거운 물은 피부 속에 있는 지방 성분을 녹여버리고 우리가 흔히 쓰는 알칼리성 비누는 피부의 산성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젊을 땐 괜찮았던 게 지금은 상처가 되고 말죠. 그러니 이제는 생각을 조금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일 씻어야 깨끗하다는 생각은 젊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70세가 넘으신 지금은 피부를 아끼는 방향으로 생활 습관을 조정하시는 것이 오히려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도 이제는 휴식이 필요하거든요. 마치 오래된 책장을 부드럽게 다루듯이 우리 몸도 이제는 조금 더 다정하게 조심스럽게 대해드려야 할 때가 된 거죠. 2. 덜 씻는 것이 오히려 감염 위험을 줄여줍니다. 조금 놀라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요. 꼭 매일 씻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자주 씻는 습관이 감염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우리 나이쯤 되면 피부는 젊은 시절보다 훨씬 얇아지고 회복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작은 찰과상도 생각보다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목욕을 자주 하게 되면 피부가 쉽게 갈라지거나 찢어지게 되는데 이게 그냥 피부 트는 정도가 아니라 세균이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되는 셈입니다. 이런 피부 손상으로 인해 감염이 생기면 단순히 붉어지는 걸 넘어서서 심한 경우에는 염증, 고름, 심지어는 패혈증 같은 전신 감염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피부 손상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거친 비누로 문지르고 수건으로 박박 닦고 이렇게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피부를 조금씩 약하게 만들고 마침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균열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또한 피부를 깨끗이 하기 위해 하는 문질러 씻기 같은 동작도 생각보다 피부에 많은 부담을 줍니다. 특히 팔이 약해지신 분들은 힘 조절이 안 되셔서 더 세게 문지르게 되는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반대로 목욕을 매일이 아니라 이틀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로 줄이면 어떨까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도 생기고 남아있는 천연 오일도 보호해 줄 수 있어서 감염 위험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필요한 부위만 조심스럽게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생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처럼 땀이 많이 나는 부위만 잘 닦아주면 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도 이 방법이 효과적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덜 씻는 어르신들이 피부 찢어짐이 덜하고 병원에 갈 일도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게다가 움직이기 힘든 날에는 굳이 큰 욕실에 가서 씻는 부담도 줄어드니 몸도 마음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제는 더 자주 씻어야 깨끗하다는 생각보다 내 피부를 지켜주는 방식으로 씻는 것이 진짜 청결이라는 생각으로 바꾸어 보면 어떨까요? 우리 몸도 이제는 조금 덜 씻으면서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지혜로운 나이가 되었으니까요. 3. 청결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욕실에서의 낙상입니다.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면 처음엔 조금 의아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욕이 위험하다고요? 청결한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깨끗함은 중요하지요. 하지만요, 우리에게 더 무서운 건 바로 욕실 안에서의 넘어짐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65세 이상 어르신 중 4분 중 1분은 매년 한 번 이상 넘어지신다고 합니다. 넘어지면 단순히 멍이 드는 게 아니라 엉덩이 뼈가 부러지거나 머리를 다치게 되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요. 그중 많은 사고가 바로 욕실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왜 하필 욕실일까요? 첫째, 욕실은 물기 때문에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둘째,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김이 서리고 시야가 흐려지지요. 셋째, 욕조를 넘거나 샤워 부스에 들어가려면 한쪽 다리로 균형을 잡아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넷째, 따뜻한 물에 오래 서 있다 보면 몸이 나른해지고 어지러워지기까지 하니까요. 그러니 욕실은 우리 몸이 가장 약해지는 순간 가장 미끄러운 장소가 되는 셈입니다. 특히 아침에 잠에서 막 깨어난 상태이거나 하루를 마무리하며 피곤할 때 목욕을 하면 낙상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샤워하려다 미끄러져서 병원 신세를 졌다는 경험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 번의 낙상이 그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하지요. 걷기 힘들어지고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요양시설에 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간단합니다. 매일 욕실에 들어가는 횟수 자체를 줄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두 번만 샤워하고 나머지는 물수건이나 물티슈로 닦는다면 욕실을 드나드는 횟수도 절반으로 줄어들고 그만큼 넘어질 확률도 낮아지는 거지요. 물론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거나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예방책은 욕실에 자주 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게으름이 아닙니다. 내 몸을 지키기 위한 똑똑한 선택이자 나의 독립적인 삶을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 될 수 있지요. 깨끗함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건 때로 물비누보다 욕실을 한번 덜 드나드는 그 지혜일지 모릅니다. 4. 몸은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르신께 이런 말씀을 드리면 깜짝 놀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 그럴 리가 있나. 사람 몸이 씻지 않아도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다니?
하지만요, 이건 농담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우리 몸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게 만들어졌거든요. 피부는 그저 겉을 감싸는 껍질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좋은 균들, 우리가 유익균이라고 부르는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유익균들은 땀, 피지, 죽은 각질 등을 먹고 살면서 동시에 나쁜 균들이 자리를 못 잡게 막아줍니다. 이런 유익균은 마치 피부의 경비병처럼 외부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피지선에서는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천연 오일이 분비되고 피부세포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면서 노폐물도 같이 떨어뜨려줍니다. 이걸 자연 탈락 혐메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 덕분에 피부는 어느 정도 스스로 정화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매일 물에 몸을 담그지 않아도 기본적인 청결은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자주 씻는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 강한 비누로 자꾸 씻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피부에 천연 오일이 씻겨나가고, 둘째, 좋은 균들까지 다 죽게 되고, 셋째, 피부는 점점 건조하고 약해지고 감염에도 쉽게 노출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지 분비량이 줄어들고 유익균도 감소하기 때문에 이 손해는 더 크게 다가오죠. 그렇다고 전혀 안 씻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꼭 필요한 부분만 적당히 씻자는 거죠. 예를 들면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같은 부위만 가볍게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외의 부위는 우리 몸이 스스로 잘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옛날 사람들은 매일 목욕하지 않아도 큰 병 없이 잘 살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문화권에서는 계절에 한두 번만 씻었다고도 하죠. 그때는 샤워기도 향기 나는 비누도 없었지만 오히려 피부는 지금보다 더 건강했던 경우도 많았습니다. 우리 몸은 오랜 세월을 거쳐 스스로 깨끗함을 유지하는 법을 익혀온 존재입니다. 이제는 그 지혜를 믿고 너무 열심히 씻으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끔은 가만히 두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연이 준 능력을 존중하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지혜 아닐까요? 5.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이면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이 부분을 들으면 아마 가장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평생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씻어왔는데 이제 와서 일주일에 한두 번만 씻으라고요? 그런데요, 이건 단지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피부과 전문의들과 노인의학 전문가들이 실제로 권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이렇습니다. 70세가 넘은 어르신의 피부는 젊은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씻는 방법과 빈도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고 피지나 땀 분비도 줄어들다 보니 매일 씻는 게 오히려 손해라는 거죠. 중요한 건 매일 씻는 게 무조건 좋은 것이라는 생각이 20세기 중반 이후 광고나 문화적 영향으로 굳어진 것이지 의학적으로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활동량이 많지 않은 어르신, 하루 대부분을 실내에서 지내는 분들은 굳이 땀도 많이 안 흘리고 먼지에 노출될 일도 거의 없으니까요. 예를 들어 집에서 조용히 지내시는 할머님이나 할아버지라면 굳이 매일 전신 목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대로 텃밭에서 일하거나 외출이 잦은 분이라면 조금 더 자주 씻는 게 좋겠지요. 즉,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준이 아니라 각자의 생활 방식과 건강 상태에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위생이라는 게 꼭 전신 샤워를 뜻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필요한 부위만 물수건으로 잘 닦고 옷을 자주 갈아입고 손을 자주 씻고 구강 위생만 잘 지켜도 충분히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냄새가 걱정되신다면 겨드랑이 같은 부위에 데오드란트를 쓰시거나 살짝 향나는 보디미스트를 뿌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렇게 씻는 횟수를 줄이면 피부 자극도 줄고 체력 소모도 줄고 피로감도 덜하다는 거예요. 몸이 훨씬 가볍고 하루를 더 여유롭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씻는 횟수를 줄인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고 기운차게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러니 이제는 매일 씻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내 몸에 맞는 나에게 편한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전문가들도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 덜 씻는다는 게 청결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몸을 더 사랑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지혜로운 나이의 특권이 아닐까요? 6. 매일 목욕은 어르신의 기력을 소모시킵니다. 겉으로 보기엔 별거 아닌 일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목욕이 뭐 그렇게 힘들다고. 하지만요, 우리 나이쯤 되면 그 별거 아닌 일이 몸에 꽤나 큰 부담으로 다가오곤 합니다. 어떤 날은 샤워하고 나면 마치 운동이라도 한 듯 기운이 쭉 빠진 느낌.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르신에게 있어 목욕이 단순한 청결 활동이 아니라 하루의 기력을 뺏어가는 큰 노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먼저 따뜻한 물 아래서 몇 분 서 있는 것만으로도 심장에 부담이 갑니다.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이 올 수 있지요. 특히 심장이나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께는 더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숨쉬기조차 버거워질 수 있어요. 욕실의 습기 찬 공기가 폐에 무리를 주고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큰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허리를 굽혀 발을 씻고 등을 구부려 샴푸를 하다 보면 관절도 아프고 숨도 차고.
작은 동작 하나하나가 몸의 여러 부분에 무리를 줍니다. 게다가 욕조에 들어갔다 나오거나 샤워 후 물기를 닦고 옷을 입는 것도 꽤 힘든 일이잖아요. 팔을 들어 수건으로 닦는 것도 예전만큼 쉽지 않고 물 묻은 발로 균형 잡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목욕 후에는 몸이 노곤해져서 소파에 주저앉거나 누워야만 할 때도 있으시지요. 이렇게 매일같이 기력을 빼앗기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의 소중한 에너지가 다 목욕에 쓰이고 산책이나 식사 준비, 손주들과의 대화 같은 즐거운 활동엔 기운이 남지 않게 됩니다. 결국 생활의 활력도 떨어지고 나도 모르게 우울감까지 따라오게 되죠. 하지만 목욕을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이고 대신 의자에 앉아서 발만 씻는다거나 손수건으로 필요한 부분만 닦는 방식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훨씬 덜 힘들고 피부도 지키고 하루의 에너지도 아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씻는 빈도를 줄인 어르신들 중에서는 몸이 한결 가볍고 기분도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중요한 건 나는 왜 이렇게 목욕이 힘들까라고 자책하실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몸의 신호이고 그 신호에 귀 기울이고 생활 습관을 조절해 나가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덜 씻는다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남은 힘을 더 소중한 것에 쓰기 위한 현명한 배분입니다. 그리고 그건 오랜 세월을 살아온 분만이 할 수 있는 진짜 어른의 지혜 아닐까요? 7. 위생은 꼭 전신 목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일지도 모릅니다. 위생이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매일 샤워하거나 목욕해야만 깨끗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오래된 고정관념일 뿐입니다. 이제는 생각을 조금 달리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나를 편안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꼭 물을 뒤집어 쓰고 온몸을 문질러야만 위생을 지키는 건 아니에요. 요즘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물티슈나 젖은 수건으로 겨드랑이, 사타구니, 얼굴 같은 부위만 부드럽게 닦아주기. 이건 서 있지 않아도 되고 힘들지 않으니 안전하고 간편하죠. 둘째, 손 씻기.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감염 예방에 효과가 큽니다. 셋째, 구강 관리. 양치질과 가글만 잘해도 입냄새 걱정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넷째, 옷을 자주 갈아입는 것. 하루 한 번 깨끗한 옷으로 바꿔 입는 것만으로도 산뜻한 기분이 듭니다. 다섯째, 머리는 꼭 감지 않더라도 빗으로 잘 정리해주고 필요하면 드라이 샴푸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적절히 조합하면 굳이 매일 샤워하지 않아도 위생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체력 소모 없이 넘어질 걱정 없이 스스로 내 위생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점이 참 고맙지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바꾼 후 예전보다 훨씬 편하고 덜 지치고 그래도 충분히 깨끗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보호자나 가족이 도와드리는 경우에도 이 방식은 훨씬 간편해서 서로의 부담도 줄어들어요. 어르신께서 스스로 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존감도 지킬 수 있고요. 이제 위생은 더 이상 물 많이 쓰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내 몸에 맞게 지혜롭게 관리할까가 더 중요하죠. 물과 비누보다는 배려와 관찰, 그리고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위생의 시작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조상들은 뜨거운 물도 바디워시도 없이도 참 잘 살아오셨지 않나요? 우리는 그 전통 속 지혜에 현대의 편리한 도구를 더해 더 똑똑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억지로 씻는 것보다 내 몸이 편안한 방식으로 나를 돌보는 것이 더 중요해진 거죠. 조금만 방식을 바꾸면 몸도 덜 힘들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더 안전하게, 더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70세 이후의 목욕 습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일 씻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 조금은 놀라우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이제 우리의 몸은 예전과는 다른 방식의 돌봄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건조해지기 쉬운 피부를 아끼는 것, 욕실에서의 위험을 줄이는 것, 체력을 소중하게 아끼는 것, 그리고 씻는 것의 의미를 다시 정의하는 것. 이 모든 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어르신의 삶에는 청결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하루하루를 더 편안하게, 덜 지치게, 더 안전하게 보내는 것이 바로 그중 하나겠지요. 이제는 씻는 횟수보다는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나를 돌보는 것이 진정한 위생의 지혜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 속에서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 물티슈로 필요한 부위만 닦는 것, 목욕 횟수를 일주일에 2번으로 줄이는 것. 그 작은 한 걸음이 더 건강하고 자유로운 삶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삶의 교훈 채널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따뜻한 정보와 인생의 지혜를 계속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종 모양 알림 설정도 함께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몸도 마음도 가볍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